안녕하세요. 이번에 너무 괜찮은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가 생겨서 롯데백화점 지하 일 층 코스메틱 존에 오픈해 있는 미라클뮤즈에 방문했습니다. 피부가 좋아하는 성분, 그리고 간단한 관리와 확실한 흡수에 초점을 맞춘 온 가족을 위한 더마 화장품을 판매하는 곳이에요. 미라클뮤즈에는 첫 단계 아하바하 메디크림과 두 번째 단계 히알세라 리프팅 수딩크림, 그리고 효능 수습 케어에 집중한 트러블 피부도 사용 가능한 팔자주름 관리 디바이스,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깔끔하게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지성 피부는 무조건 추천드리는 라인이고요. 모공을 막지 않으면서 산뜻하게 피부 리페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turnover 주기에 딱 맞는 two-step special care 라인입니다. 특히 가을에 각질이 정말 많이 피잖아요. 그럴 때 아하바하, 파하, 라하까지 알뜰하게 들어있는 아하바하 메디크림으로 첫 번째 관리를 해주고, 젤같이 투명한 푸르른 빛이 도는 아줄렌과 수분, 이지에프가 들어가서 피부과 관리 후에 쓰기 좋은 히알세라 리프팅 수딩크림을 발라준 다음 팔자주름 디바이스로 마사지를 해주면 간단한 스페셜 케어가 완성된답니다. 손가락같이 생긴 특별한 뷰티 디바이스는 백이십 도의 슬라이스 형태의 마치 fingertip 같은 각도로 섬세하게 마사지가 들어가고 유효 성분이 알차게 흡수됩니다. 만 이천 알피엠 진동의 알에프 고주파, 미세전류인 이온 이엠에스 저주파, 세 가지 컬러의 엘이디, 삼십팔 도에서 사십오 도까지 온열까지 섬세하게 조정 가능하니 팔자주름은 물론이고 이마주름, 눈가주름, 턱선 정리까지 피부에 유효한 성분을 얇은 피부까지 관리 가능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롯데백화점에서도 미라클 뮤즈를 만날 수 있는데요. 라인업이 깔끔하고 피부가 좋아하는 성분들로 딱 필요한 만큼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좋고, 디바이스는 파우치에 쏙 들어가는 크기라서 언제 어디서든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C타입 충전 제품입니다. 퇴근하고 나서 세안을 해주고 토너로 피부를 정돈해준 다음 아하바하 메디크림을 얼굴에 얇게 발라서 흡수를 해줍니다. 흡수감이 빠르고 복합적인 각질, 노폐물, 피지를 아하, 바하, 파하, 라하까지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너무 편하더라고요. 아하바하 메디크림도 겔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바르기가 너무 편하고 지성 피부인 저에게 딱 맞는 아이템이었습니다. 아줄렌의 푸른빛을 함유한 히알세라 리프팅 수딩크림은 피부의 열을 내려주는 데 좋은 구아이 아줄렌과 함께 EGF, 히알루론산, 피부가 좋아라 하는 성분을 가득가득 담은 겔크림이에요. 끈적거리지 않고 매끈 촉촉하게 발리고 물을 끼얹은 듯 갓 세안하고 나온 그 촉촉함이 오래 유지되는 겔크림인데,
구독, 좋아요.
이거를 팔자주름 디바이스랑 같이 사용하면 미세 전류와 알에프 고주파를 효율적으로 전달하면서 화장품의 유효 성분을 쏙쏙 흡수할 수 있어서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일전에 아하바하 메디크림으로 한번 피부결을 정돈해줬기 때문에 히알세라 리프팅 수딩크림과 함께 뷰티 디바이스로 싹싹싹 흡수를 해주면 피부가 한결 촉촉하고 매끈하면서 주름 관리까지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하는 관리인데요. 저녁에 지성 피부들은 너무 무겁게 스킨케어를 하면 피부가 금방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를 같이 해주면 피부가 가벼우면서도 EGF 성분이 피부를 쫀쫀하게 관리를 해줘서 피부 시술 후에 뭔가 리페어 크림이 너무 무겁다 싶으시면은 히알세라 리프팅 수딩 크림으로 관리를 해줘도 좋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 뷰티 디바이스는 진짜 손가락으로 섬세하게 관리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원할 때마다 제가 좋아하는 모드로 섬세하게 단계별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았고, 눈가 주름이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 너무 신경 쓰이는데 이걸로 미세 전류를 주면서 관리할 수 있으니 너무 편하고 좋았습니다. 엘이디도 레드 엘이디, 블루 엘이디, 옐로우 엘이디 골라서 내가 원하는 니즈에 따라서 작은 손가락같이 기다란 디바이스 하나로 완벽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확실히 전류가 근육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면 확실하게 피부로 전달된다는 걸 느낄 수 있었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뷰티 디바이스를 간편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피부에 진심인 온가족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인 미라클뮤즈의 삼 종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롯데백화점에서 선물 세트로 구매하기도 좋고 다가오는 연말에 사랑하는 애인이나 가족들에게 이렇게 삼 종을 묶어서 선물을 해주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같이 피부가 건조하고 찢어지는 날에는 복잡한 에스테틱 과정보다는 집에서 간편하게 할 수 있는 홈케어, 확실한 효과를 주는 성분으로 미라클뮤즈를 정말 추천드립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롯데백화점에 가셔서 직접 보시고 구매하실 수 있고 온라인으로도 구매 가능하니 세트 혜택을 선물 세트까지 요긴하게 챙겨서 예쁜 선물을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쁜 피부 가꾸세요. 안녕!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